국민들은 내 집 마련의 꿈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주택시장은 국민들의 땀과 희망을 저버리고 있습니다. 무거운 책임을 느낍니다. 많은 국민의 바람은 한결같습니다. 내 집 마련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안정되고 열심히 살아가는 청년과 신혼부부, 평범한 가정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하는 사회가 공정한 사회입니다. 서울공항을 국민들께 드리는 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서울공항을 이전하겠습니다. 둘째, 서울공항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젊은 스마트 신도시로 재탄생시키겠습니다. 서울공항은 주택 약 3만 호를 공급할 수 있는 면적입니다. 강남, 송파, 판교의 업무중심 벨트와 위례 신도시, 성남 구도심 주거벨트의 두 축이 연결된 인구 약 10만 명 수준의 스마트 신도시가 가능합니다. 주택은 공공주도로 공급하겠습니다. 대부분 국유지이고 이미 도로와 지하철 등의 기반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조성 원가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고도 제한 해제로 서울공항 인근 지역에 추가로 약 4만 호를 공급할 수 있겠습니다. 국민들의 고통을 덜어드릴 수 있다면 과감한 처방을 써야 합니다. 서울공항 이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 추미애의 세 번째 공약, 사람이 높은 에코, 사람을 높이는 에코, 기후 정의와 함께하는 에코 정치를 선언하며 사회 대개혁 차원의 녹색 전환 대결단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대전환의 결단을 내려야 하는 중대한 시기에 있습니다. 더는 미룰 수 없는 과제, 다음 정부에서는 반드시 해야 하는 과제가 우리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기후위기는 우리 모두에게 닥칠 생존의 위기입니다. 첫째, 저 추미애는 기후정의를 기본권으로 담는 헌법 개정을 하겠습니다. 기후정의는 새로운 시대의 절실한 국민적 요구입니다. 미래 세대의 삶의 터전이 될 환경 자본을 지켜내는 것은 미래 정치의 핵심입니다.
둘째, 대통령이 의장인 지혜로운 녹색 대전환 회의를 설치하겠습니다. 셋째, 환경부를 환경정의부로 확대 개편하고 주요 부처에 에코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넷째, 기후 커뮤니케이션 센터를 신설해 기후위기 정보와 자료를 투명하게 공급하겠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에는 투명한 정보 공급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기후 민주주의 체제를 성숙시키기 위해서도 긴요한 장치입니다. 기후재난과 관련한 정보 또한 신속하고 투명하게 공급 대응에 필요한 제도적 해법을 보다 정밀하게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그린 뉴딜에 따라 화석연료 지원 비중을 단계적으로 감축하고 재생에너지 지원 비율을 높여가겠습니다. 여섯째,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이른바 NDC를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2040년 국가 온실가스 배출 감축 규모를 2018년 대비 최소 50%로 상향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기후정의에 따른 교육혁명을 지향하겠습니다. 녹색 전환에 요구되는 윤리적 성장 가치, 자연의 생명력을 존중하고 회복시키는 재생과 순환 체계에 대한 교육, 생산과 폐기물 처리의 자연 친화적 물질 대사 과정을 교육의 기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녹색 전환을 기준으로 도시와 주거 설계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코리아가 새로운 시대의 우리의 세계적 브랜드가 되는 것입니다. 기후 정의를 바탕으로 하는 에코 정치는 사람을 높이고 우리 모두의 생태 환경을 지켜내고 생명을 살려내는 이 시대의 미래 정치입니다. 개혁, 평화, 생명으로 미래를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첫째, 커리어 형성권 보장입니다. 박용진의 커리어 형성권 보장은 우리 국민들이 경제활동 참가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자신의 가치관과 개성에 맞는 경력을 쌓아갈지 스스로 결정하고 이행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는 것입니다. 저는 앞서 약속한 커리어 형성권 보장, 자발적 실업에 대한 실업급여 인정과 함께 비정규직으로 노동시장에 들어오는 청년 노동자들에 대해 7년간 일하면 자발적으로 퇴직하더라도 1년 정도 통상임금을 받으며 재충전할 수 있도록 청년 안식년제를 제도하겠습니다. 국부펀드 전략입니다. 저는 이미 발표한 것처럼 국부펀드를 통해서 청년 세대에게 자산 형성의 기회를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낡은 기득권의 파괴자이자 포스트 코로나를 선도하는 혁신의 아이콘이 되기 위해서 계속 앞장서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